안녕하세요. 하이드로삿 인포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 에스 이십오 Plus의 지문 센서 속도 테스트를 진행할 것입니다. 시작해봅시다. 지문 센서를 실제로 사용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어, 첫 번째, 첫 번째는 화면이 완전히 꺼져 있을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그것을 사용하는 것입니다. 항상 켜짐 디스플레이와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잠금 화면에서 사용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문 스캐너가 얼마나 빠른지 실제로 확인하기 위해 먼저 잠금 화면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다시 시도해 봅시다. 약 영 점 오 초 정도 걸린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. 매우 빠르고 실제로 패턴이나 비밀번호를 수동으로 입력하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. 하지만 시간이 실제로 변할지 궁금합니다. 우리가 그것을 할 때 잠금 화면이 아니라 항상 켜짐 디스플레이에서, 그래서 그것을 빠르게 테스트 해봅시다. 어, 안 했네요. 센서를 놓쳤습니다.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전에 놓쳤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. 차이가 있다면 정말 정말 작은 차이입니다. 마지막으로 전화기가 완전히 꺼졌을 때를 확인해 봅시다. 그리고 화면이 완전히 꺼졌을 때 전화기를 실제로 꺼버리면 그 센서가 작동하지 않을 것입니다. 어, 놓쳤네요. 아, 조금 더 길게 누르라고도 했네요. 잠시만요. 알겠습니다. 또 놓쳤네요. 화면이 완전히 검은색일 때는 조금 느린 것 같습니다. 잠금 화면을 사용할 때는 조금 더 빠릅니다. 조금 더 여기에 있는 것 또는 표시되는 화면 한번 탭할 때, 그리고 네, 완전히 검은 화면일 때 제 생각에는 가장 느린 옵션입니다. 실제로 작동하려면 손가락을 더 오래 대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여전히 수동으로 두 번 탭하고 입력하고 스와이프하고 현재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